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힘과 능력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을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16절부터 예수님과 유대인들 사이에 안식일에 관한 논쟁이 일어나게 되죠. 베데스다 연못에 38년 된 병자를 고치시고 그가 누워있던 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하신 이 예수님의 말씀을 발단으로 유대인들이 예수님과 논쟁을 벌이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평소에도 예수님을 별로 좋지 않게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특별히 자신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르쳤던 안식일을 어긴 예수님을 맹비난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비난에 대하여 대답하시면서 오히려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더욱 분명히 드러내 보이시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안식일에도 쉬지 않고 일하심으로 자신도 안식일에 쉬지 않고 일하신다 말씀하세요. 이것은 자신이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양의 문 앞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음성을 듣고 따르는 자는 생명의 부활을 얻게 될 것이라는 놀라운 증언을 하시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30절에서 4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말이 진실이라는 것을 유대인들이 원하는 대로 증인을 통해서 증명해 보이십니다. 이 법정에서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는 자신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증인을 세우잖아요. 유대인 법에도 이 증인을 세워서 자신의 말이 결백함을 증명하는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신명기 19장 15절 말씀을 근거로 하는데요. 신명기 19장 15절 말씀 보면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어떤 사람이 죄를 지었다면 그 죄를 지은 것에 대한 증인을 통해서 그 죄가 정말로 죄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세 명이 되면 그것은 너무나도 확실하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만약 거짓이라면 이 세 명의 증인을 통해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거짓된 것을 고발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역으로 자신의 말이 진실되다는 것을 오늘 세 명의 증인을 제시함으로써 그들에게 증명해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증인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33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여기서 너희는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이죠. 사실 이 세례 요한은 유대인들이 데리고 오려고 했던 증인이었어요. 유대인들이 이 세례 요한에게 사람을 보냈습니다. 예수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세례 요한이 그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면서 진리에 대해서 증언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그들이 숨기려고 했던 그 증인이 드러나게 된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이 증언보다는 더 확실한 증인이 있다라고 그들에게 제시합니다. 두 번째 증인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증인으로 내세웁니다. 36절에서 37절 말씀 보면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증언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보다 더 큰 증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 자신을 증언하신다라고 말해요. 하지만 37절 뒷부분에 있는 것처럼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성경을 보라라고 말해요. 세 번째 증인은 바로 성경, 특별히 구약 성경이에요. 39절 말씀 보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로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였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구약 성경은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하고 있는 책이에요. 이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라는 사실은 너무나도 분명한 이 세 명의 증인을 통해서 거짓 없는 진실임이 드러나게 됩니다. 이제 역으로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을 고발합니다. 그들은 성경에 증언된 메시아를 영접하지 않았으므로 그들이 믿고 따랐던 모세에 의하여 오히려 고발을 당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은 겉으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처럼 행동하고 또 그렇게 보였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으로 믿지 못하는 거짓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 불과했다는 것이 밝혀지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들을 오히려 고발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날마다 말씀 앞에서 살아가려고 이 말씀을 묵상하고 또 성경을 읽고 있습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또 그분을 믿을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는지, 그리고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날마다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말씀은 이 생명의 말씀이죠. 오늘도 이 생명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 안에 주어지는 놀라운 은혜와 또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